갑진년 회광반조하여 없어질 오욕락으로 허송세월을 보냄을 반성합니다. 사상 누각의 윤회를 끝내려 종착역, 인류성지, 십승지에 모인 행복한 마지막 순례자 우리들입니다. 신인의 탄강은 나비 효과로 태풍으로 되어 하늘궁은 무궁한 발전, 인산인해가 됩니다. 금년 부진 무한 번뇌에 을사년 되지 않도록 절식, 청심, 구업 조심하고 지금 한국과 세계에 우리를 염려하는 부정한 총체적 난국은 사필귀정의 섭리를 믿고 신인님 본받아 긍정적인 마음과 명랑한 밝음으로 이깁시다. 불교의 신심, 심심, 기독교의 심신으로 천국에 가지 못하며 하늘궁의 시신, 칭호로 백궁왕생합니다. 최고 예언가 신인님 계시는 한반도를 예언가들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패한 언론 방송 보지 말고 신통력의 신인 섭리를 듣고 신님 섭리를 듣고 신인 음성 항상 같이하여 용기와 권능과 자신감을 가지고 삽시다. 염원의 세계통일 영성시대 천년왕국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질문입니다. 지금은 크로노스의 시간의 경쟁 상대 평가로 결과 중시하는 귀납주의입니다. 신인님은 과정을 중시하는 연역주의, 즉 절대평가가 중요하다 하셨습니다. 카이로스 백궁의 평가에 대하여 섭리의 말씀을 주십시오, 신인님.
우리가 이건 아니지. <clears throat> 생사, 우리가 태어나고 죽고 가고 오는 거 윤회죠, 윤회. 또 대소유무, 크고 작다는 것은 어떤 대상이 있을 때만 가능하지. 대상이 없을 때는 크고 작은 게 없어. 그렇잖아. 어떤 것도 큰지 적은지 비교할 수가 할 방법이 없다 이 말이야. 개미가 볼 때는 우리가 얼마나 크겠어. 그래 그래. 대상이 있으니까 그러지. 그러나 바이러스들이 볼 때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죽이자. 아, 이 먹을 게 많네. 몸에 딱 들어오면 그렇게 돼버려. 어떤 사람이 회를 먹었는데 회에 기생충이 있었어.
근데 그게 뇌로 올라가가지고 <laughs> 여기를 점령했어. 뇌가 완전 기생충으로 도배가 돼버려. 그러니까 막 여기가 터질 것 같이 아프다는 거야. 그럴 수 있죠. 그 회를, 잘못된 회를 먹은 거야. 기생충에 오염된 회지. 그거 한 마리만 들어가면 여기 가서 막 이렇게 이 뇌에 바글바글 하니까 막 정신을 못 차리고 이게 사람이 고통스러운 거야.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한번 판단 잘못으로 이 인체는 바로 점령이 돼버려. 그죠? 바로 세균 바이러스가 볼 때는 이 인체는 자기들의 우주야. 이야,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었나? 맞죠? 야, 이런 데가 바닷속에서 헤매고 다니다가, 야, 이런 좋은 공간에 <laughs> 들어왔다 이거야. 막 여기 막 신경절도 있고 뭐 또 뭐 고속도로가 많아요. <laughs> 신경으로 들어가니까 금방 발끝까지 막 뇌까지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거야. 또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혈관이 있네. 또 그거 막 아주 밀어 제껴주니까 자동으로 가는 도로야 이거는. <laughs> 아, 그래 뭐. 그런데 또 도로가 있지. 임파액. 임파선이 있어. 임파선. 임파선은 또 이건 피도 아니고 피도 아니고 뭐 혈액도 아닌데 다니는 코스야 또 임파액이. 그걸로 막 바이러스들이 다니기 좋잖아. 그럼 막 가로토시가 서고 막 그러잖아. 옛날에 막 이게 임파액이 막 부어가지고 임파선이 부어가지고 막, 아니 이게 막 다니는 데가 거기만 있나 또? 혈이 있어. 혈자리. <laughs> 전신에 침범을 해가지고 인체가 자기의 우주야. 그리고 우리가 거기 침범을 당하죠? 그럼 우리는 언제 갈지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크고 적은 것이 있나 없나? 절대 크고 적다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꼭 무언가를 비교해야 크다 적다 할 수가 있지. 아니, 저 우리가 인공위성을 타고 말이야. 아니, 저 비행기를 타고 저 위에 올라갔지? 머스크가 그런 거 만들었잖아. 그럼 위에서 지구를 보니까 먼지만 해. 그럴 수도 있지. 그 안에 저렇게 많은 고속도로와 저렇게 인간도 그 속에 또 고속도로가 있네. 뭐 끝도 없는 확대 확대해보면 지구는 요만한데 점인데 그걸 확대하니까 그 안에 뭐 인간도 바글바글 기생충도 바글바글 뇌 또 그 인간의 뇌에 들어가보니까 거기에 또 대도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뇌에 기생충 들어가서 병신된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음식을 조심해야 되는 거야. 이 몸이 무한한 우주란 말이야. <laughs> 세포들이 볼 때는, 바이러스가 볼 때는. 그래 안 그래? 그 바이러스만큼 우리를 축소해가지고 앞으로 몸에 집어넣어가지고 몸을 고친다고 그러지? 마이크로스 마이크로 로봇을 만들고 뭐 마이크로도 더 작아져야지. 나노보다 더 작게 해가지고 인체에 들어가서 앞으로 치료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의학의 발달도 결국은 들어가 보면 결국은 우리의 이 우주적인 이 상대적인 공간을 들어가는 거야. 그런데 의사는 그 뇌에다가 나노를 집어넣을 때 몸에다 뇌 수술을 나노를 넣어가지고 만약 해야 된다 이럴 때는 그 예민한 데는 그런 걸 넣어서 할 수 있잖아. 그럼 나중에 그런 수술은 값이 되게 비쌀 수가 있어. 돈만 있으면 무슨 수술이나 해낼 수가 있을 거야. 그렇죠? 그럼 앞으로 미래에는 투석하는 사람은 없어. 그런 거는 해결이 될 수가 있어. 전부 나노 로봇을 넣어가지고 그냥 뭐 다 치유가 되겠지. 그죠? 그런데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좀 고생스럽지만은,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삼일신고, 우리 민족 경전 아시죠? 우리 민족 경전의 3대 경전이죠? 삼일신고. 그죠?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은 제일 첫 번째 뭐라고 했죠? 천운에 천운. 천운, 그거는 자기들이 천운이라 하는 거지. 내가 한 게 아닙니다. 천운. 삼일신고의 천운에 뭐 나오죠? 아니, <clears throat> 이 창창이 뭐요? 창창이 뭐라고? 어? 비천이다. 그러니까 아니 저 푸르고 푸른 곳이 하늘이 아니다. 아니 그래요 그래. 그러면 저 검고 현년이 비천이다. 저 검고 검은 저것이 그 위에 있는 것도 하늘이 아니래. 하늘이 아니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상대적인 세계에서는 삼일신고처럼. <clears throat> 그런데 또 한 수 더 떠서 하늘은 하늘이라는 그 형질 자체는 없다는 거야. 하늘이라는 그 자체는 원래 존재하지 않는데요. 또 한 수 더 올라가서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얘들이 창창 비천이요, 현현 비천이요, 천무 형질이라. 하늘에는 하늘이라는 그런 형도 없고 질도 없다는 거야.
맞아, 안 맞아? 아니, 지금 우리가 우리에게 몸에 있는 바이러스를 생각하면 그 바이러스가 우리가 과연 볼 수 있나? 보기 어렵잖아. 마찬가지야. 크고 작은 것이 대비되다 보니까 하늘이 끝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뭐 검은 하늘, 푸른 하늘, 뭐 화이트 헤븐, 하늘이 인간이 볼 수 있나? 없어. 그건 아예 그냥 없다고 보는 게 더 나아. 천무형질, 이거는 그래도 옛날 어른들이 좀 아는 게 있었어요. 하늘은 네 가지 원소밖에 없어요. 하늘에는 산소, 수소, 질소 이런 네 가지 탄소, 네 가지 원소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늘이. 공간. 그러니까 그건 네 가지 원소는 공간이지 눈에 뵈는 원소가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하늘에는 어떤 형도 질도 존재하지 않는. 이 맞는 말이야. 그래, 그래. 응? 그래 이제 별이 있으면은 그거는 별이지 하늘이라고 하지 않지. 뭐 별은 있지. 사람이 사는 별도 있고 뭐 다 있는데 공간에서는 형질이 없다. 이 맞는 말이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삼일신고에서도 철학적인 용어는 쫙 나와. 나오는데 뭐예요 이게? 신 아니야, 신. 이 전체가 전부 신의 분신이라는 거야. 맞는 거 아니야? 눈에는 없는데 이 자체가 신의 모습이고 창조자가 곧 피조물이요. 피조물이 곧 창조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나와버려야죠. 여기 들어가면 창조자가 곧 피조물이야. 피조물이 곧 창조자가 돼. 얘들이 지구끼리 계속 창조를 해요. 해마다, 맞아, 맞아. 해마다 꽃을 만들어내, 안 만들어내? 이게 피조물이야. 피조물이 또 창조자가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창조자가 또 피조물이 돼. 여러분이 창조자를 하나님이다, 뭐다 하면서 마음대로 만들어내지 않았네. 마음속에서. 피조물이야, 그게. <laughs> 여러분이 봤나? 나를 봤잖아. 나를 보기 전에도 저 사람들은 나를 모르면서도 뭐 하나님이 있다, 신이 있다, 뭐 이러잖아. 그럼 지금 마음속에서 신을 만들어낸 거야. 창조한 거야. 그러니까 창조자가 피조물이고 피조물이 창조자라는 걸 알아야 돼. 무슨 말인지 알죠? 이 공간 전체가 창조를 했는데 이 창조자들이 또 피조물이면서 또 창조자야. 그러니까 피조물이 창조자가 되는 거야. 창조자가 피조물이 되고 이렇게 될 수 있잖아. 맞아, 맞아. 이게 작은 세계로 들어갈수록 복잡해. 큰 세계로 올라갈수록 또 복잡해져. 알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하는 이 생사거래나 대소유무는 인간이 논할 수 없는 세계야. 내가 이제 그 비밀을 알려주잖아. 에? 네. 여러분들이 모든 우주 만물이 창조자고 그 만물을 만든 창조자가 따로 있기도 하고 창조자가 피조물이 되기도 하고 창조자가 되기도 해. 알았죠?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진인이 질문한 대로 그것이 회광반조야. 알겠죠? 회광반조다 이 말이야. 계속 돌아볼 수밖에 없어. 돌아볼 수밖에. 알았죠? 네. 그래서 개미한테 내가 회광반조를 이야기한다나, <laughs> 개미한테 회광반조 이야기하면 알까? 에? 알 수도 있을까? <laughs> 알 수 있다는 사람. <laughs> 개미한테 회광반조하면은 이거나 비슷해. 그래서 내가 공으로 보냐, 그죠? 그러면은 이 우주도 공이야. 아공법공이 돼버리는 거야. 내가 저걸 공으로 보면 우주는 자동으로 공이 돼버려. 그러니까 창조자가 창조자의 눈으로 보면 이게 또 피조물이 창조자가 돼버려. 그죠? 내가 피조물을 하고 피조물이 만났어. 남녀가. 그럼 이거 붙었다 하면 또 창조가 나와버려. <laughs> 피조물이 창조물이 되는 거야. 아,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이 피조물은 저거의 창조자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와 우주가 그렇단 말이야. 회광반조를 해보면 아공이 법공이야. 그러면 또 아공만 법공이야. 또 일체가 또 다 공이야. 개공이야. 그죠? 우주 전체를 공으로 볼 수가 있어 없어? 우주 전체를 또 공으로 볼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 이런 이 원리를 과학자들이 규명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규명을. 그래서 이걸 프랙탈. 이게 여기에서는 이 우주 시스템인데 이게 은하계에서 보면 이건 또 조족지혈이야 또 이게. 그지? 그리고 또 우리 몸에 있는 바이러스가 보면 또 우리가 조족지혈이야. 우리는 저거에 의해서 놀아나는 하나의 집밖에 안 돼. 개미집.
흙더미나 마찬가지야. 우리 몸은. 저거 뭐 한 100년 있으면 썩어 없어질 텐데 뭐 이래. 우리 몸을. 그래 안 그래? 야, 쟤 화장터 가기 전에 빠져나가자. 바이러스가. <laughs> 그래가 혹성 탈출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저 우주에 은하계 잘못 가가지고 탈출하는 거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지. 야, 저 <laughs> 김아목의 몸에 들어갔는데 우리가 여기서 있어봐야 100년이야. 좀 있으면 우리 불등에 들어가. 그게 무간지옥이야. 그럼 무간지옥을 가기 전에 저 몸에서 우리가 빠져나가는 방법은 없을까? 바이러스들이 연구하겠지. 그럼 저가 비행접시 만들어서 피부 밖으로 나가겠지. 그건 <laughs> 어려운 거야. 굉장히 어렵겠지? 그게 여기서 탈출할 때 여기가 절벽이야. 혹성 탈출. <laughs> 저기는 땀으로 인해서 나가자. 땀은 언제 6월 달에 많이 나와. 그러면 6월 달에 피부 가까이 가 있자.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팡 땀으로 빠져서 나. <laughs> 재밌죠? 그러니까 우리 인체를 하나의 우주로 봤을 때 우리 인간이 지구에서 은하계로 가는 것은 마치 바이러스가 비행접시를 만들어가지고 땀에 섞여서 <laughs> 구멍으로 탈출하는 거. 인체에서. 안 그러면 내일 모레 화장터로 간대. 지금 <laughs> 야, 관속에 들어가기 전에 나가야 돼. 관속에 가버리면 시기를 놓쳐. 막 이러겠지? 그러니까 몸에서는 활발히 그들이 진행을 하고 있는 거지. 체온에 화장터로 안 가기 위해서. 실컷 뜯어먹고 있는데 갑자기 불지옥이 나타나는 거야. 그게 어디야? 용광로에 들어가 버려. 그래 안 그래? 그래 우리 몸에 있던 바이러스들은 자기들의 죽음을 준비했나? 못한 거야. 실컷 먹을 거 많지, 고속도로 많지, 그냥 <laughs> 여기 지내다가 그냥 탈출을 못하고 불지옥으로 들어가는 거야. 나가기만 하면 또 다른 데 가서 다른 인간 몸에 들어가서 또 기생할 수 있는 거야. 별은 얼마든지 80억 개가 있잖아. 근데 이게 재수 없는 놈 일찍 갈놈한테 붙어가지고 <laughs> 술 주정뱅이 몸에 들어간 게 실수야 이게. 근데 저놈은 무전을 해보니까 지는 10살짜리한테 끼어 들어갔대요. 그럼 걔는 앞으로 100년을 살 수 있는데 지는 <laughs> 5년밖에 안 남았어. 그러니까 탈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쉬운 게 아니야. <laughs> 재밌죠? 아, 우리 진인님 질문은 되게 그 해석하기가 어려워요. <laughs> 알겠죠? 이렇게 생사거래 대소유무가 굉장히 오묘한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인간에게 인체 비밀만 가르치려도 천년은 걸려요. 그런데 인체에 만든 지도를, 설계도를 만들어 놓으면 지구보다 커. 무슨 말인지 알죠? 눈 아래 시신경의 움직임과 뇌 연결 부위만 조사를 해도 책이 수천 개의 빌딩에 가득 차.
도면을 그려도. 그런데 몸 전체의 구석구석에 그 메커니즘을 그림으로, 사진으로, 영상으로 그린다면 이 양이 어마어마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한 인간의 모든 그 구조도를 그림으로 그린다면 지구만큼 부피가 커도 다 못 그리는 거야. 그걸 여러분이 만들어놔. 여러분이 순식간에 창조해버려. 남녀가 붙었다면. <laughs> 여러분 설계도 있나? 없는데 그 속에서 설계도가 나와. 신기해 안 해요? 에? <laughs> 참 인체만 해도 대단히 복잡하죠?
네.
대단히 신비한 거야. 알았죠?
네.
그런 걸 창조해 준 부모는 또 먼저 가고, 여러분이 또 그 부모 입장에서 또 떠나게 되고, 이 프랙탈이 계속되죠?
네.
계속 프랙탈 공법에서 영혼은 거기에 예속되진 않아. 빠져나가요. 또 탈출. 100% 탈출해. 해서 또 다른 프랙탈을 구해. 알겠죠?
네.
왜냐면 바이러스는 계속 숙주를 찾아야 되니까. 그래, 안 그래요?
네.
그 숙주는 언제나 또 사라져. 그럼 또 그 숙주를 찾아서 헤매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근데 화장터 막 같이 가면 숙주와 함께 사라져버려. 바이러스의 목숨이 가버리는 거예요. 알았죠?
네.
뭐 재밌죠?
네.